자, 마름모의 넓이 보자. 마름모의 넓이. 두껍게. 마름모의 넓이 공식이다. 왜 이렇게 되는지 조금 이따 설명할게 봐라. 우선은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 그렇게 가만히 두면 안 되고 나누기 이 하셔야 된다. 여기 한 대각선 길이가 사고 이쪽 한 대각선 길이는 육이제. 그럼 곱하면 얼마고? 이십사. 그의 절반. 그죠? 십이가 답이 된다. 자, 왜 그런가 봅시다. 여기서 위에 이렇게 반을 잘라 가지고 어, 이렇게 밑으로 옮겼어요. 밑에다가 이렇게 옮기고 나니까 전체 모양이 평행사변형이 됐지. 평행사변형 넓이를 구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게 한 대각선의 길이다. 그지? 한 대각선 길이 사제. 그 다음에 이 높이가 다른 대각선의 반이죠. 그죠? 다른 대각선의 반을 곱하는 거와 같습니다. 오케이? 음. 그래서 이거는 곱해서 이로 나눈 거하고 결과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야. 이 한 대각선의 길이를 이쪽으로 옮기고 다른 대각선의 길이를 이쪽으로 옮겼어요. 그죠? 가로가 사, 세로가 육인 직사각형 넓이에, 그럼 이렇게 옮겨서 하면은 실제로는 직사각형 넓이가 구해지는데, 직사각형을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 중심으로 접어 넣으면 딱 마름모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사 곱하기 육, 이 직사각형 넓이를 이로 나눈 값이죠. 접어서 딱 절반으로 줄어드니까. 그래서 십이 이렇게 얻어진다. 맞나? 음. 그러면 이 대각 공식 이제 이해됩니까? 그렇지. 한 대각선의 길이 다른 대각선의 길이 곱한 다음에 그래서 이로 나눠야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여기에 마름모의 대각선을 모두 표시해보라. 마주보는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이 대각선이죠. 음, 여기는 말은 없지만 직각이제. 대각선은 서로 수직으로 만나죠. 마름모는. 여기도 네 변의 길이가 같은 마름모인데 두 대각선. 자를 대고 표시해야 되겠다. 직선 선분이니까. 자, 그 다음에 직사각형을 이용하여 직사각형을 이용하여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여기 이 대각선의 길이가 사죠. 여기가 사고요. 그러면 다른 대각선 길이는 이거는 팔이죠. 어, 이쪽은 그럼 팔입니다. 사 곱하기 팔 하면 직사각형 넓이잖아요.
직사각형 넓이를 이 접어서 딱 반으로 줄어들지, 겹쳐지니까. 그래서 이로 나눈 것이 마름모의 넓이에요. 직사각형은 가로가 팔, 세로가 사. 그리고 이로 나누니까 여기까지가 삼십이고 이로 나누면 십육 이렇게 되지. 되겠지? 자, 그러면 이거 다음 걸 풀어보도록 합시다.